예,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아침에 하나님에게만 우리의 소망을 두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아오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자격 없는 우리들이지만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그 은혜와 그리스도 예수의 그 십자가 사랑을 힘입어서 담대히 주님께 나아가게 하시고 예수님의 그 이름을 힘입어 기도하는 이 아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며 믿음의 길을 걷는 것이 힘들고 때론 지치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그 정하신 때에 반드시 응답하여 주심을 확신하면서 인내하며 더욱더 힘있게 기도하는 은혜 허락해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90장, 찬송가 90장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90장입니다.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네. 그 크신 사랑 나타나 내 영혼 거듭났네.
주 내 맘에 늘 계시고 나 주의 안에 있어 저 포도 비유 같으니 참 좋은 나의 친구. 내 친구 되신 예수님 날 구원하시려고 그 귀한 몸을 버리사 내 죄를 대속했네. 나 주님을 늘 믿으며 그 손을 의지하고 내 몸과 마음을 바쳐서 끝까지 충성하리. 내 진실하신 친구여 큰 은혜 내려주사 날 항상 보호하시고 내 방패 되옵소서. 그 풍성한 참사랑을 네 능히 끊을 소냐. 날 구원하신 예수는 참 좋은 나의 친구. 아멘. 오늘 보시라는 말씀은 시편 76편입니다. 시편 76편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시편 76편 1절에서 12절 말씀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유다에 알려주셨으며 그의 이름이 이스라엘에 크시도다. 거기에서 그가 화살과 방패와 칼과 전쟁을 없이 하셨도다. 마음이 강한 자도 가진 것을 빼앗기고 잠에 빠질 것이며 장사들도 모두 그들에게 도움을 줄 손을 만날 수 없도다. 주께서는 경외받을 이시니 주께서 한번 노하실 때에 누가 주의 목전에 서리이까. 곧 하나님이 땅의 모든 온유한 자를 구원하시려고 심판하러 일어나신 때로다.
너희는 여호와 너의 하나님께 서원하고 갚으라. 사방에 있는 모든 사람도 마땅히 경외할 이에게 예물을 드릴지로다. 길을 꺾으시리니 그는 세상의 왕들에게 두려움이시로다. 아멘. 오늘 본문 이 시편 76편 말씀은 전쟁에서 승리하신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시 또 경배시입니다. 특별히 본 시편 76편은 열왕기하 18장 또 19장을 배경으로 쓰여진 시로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다 내용을 살펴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이해를 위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열왕기하 18장과 19장의 이 말씀은 이 앗수르의 왕 산헤립이 남유다를 침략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 남유다의 견고한 성읍들을 점령해 가면서 결국에 예루살렘까지 침략해 들어오는 그러한 내용을 열왕기하 18장 또 19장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시대의 이 앗수르는 강력한 힘과 절대적인 군사력을 가진 강대국이었습니다. 이러한 이 앗수르의 이 공격과 위협 앞에서 그 당시에 이 남유다의 왕이었던 히스기야 왕은 자신의 이 옷을 찢고 또 굵은 베를 몸에 두르면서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정말 간절히 목 놓아 기도하게 되지요. 이때 하나님께서는 이 히스기야 왕의 기도를 들으시고 아무 저항도 할 수 없을 것 같았던 그 막강한 군대, 앗수르 군대를 물리쳐 주시는 바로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응답하셨고 또 어떻게 일하셨는지 우리 열왕기하 말씀을 좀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저희 함께 열왕기하 19장 32절에서 35절까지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열왕기하 19장 32절부터 35절까지 말씀. 열왕기하 19장 32절입니다. 열왕기하 19장 32절 말씀, 우리 35절까지 말씀까지 우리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을 가리켜 이르시기를 그가 이 성에 이르지 못하며 이리로 화살을 쏘지 못하며 방패를 성을 향하여 세우지 못하며 치려고 토성을 쌓지도 못하고 말씀이시라. 내가 나와 나의 종 다윗을 위하여 이 성을 보호하여 구원하리라 하셨나이다 하였더라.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영에서 군사 18만 5천 명을 친지라. 아침에 일찍 일어나 보니 다 송장이 되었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남유다와 예루살렘을 침략했던 이 앗수르와 산헤립 왕을 향한 그 응답이었습니다. 여러분 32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그 앗수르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이르기를 그가 이 성에 이르지 못할 것이다. 다시 말해서 예루살렘 성을 결코 함락하지 못할 것이다 말씀하고 있고, 화살을 쏘지 못한다. 다시 말해서 그 어떤 무기로도 예루살렘 성을 공격할 수 없다라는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또한 33절 말씀에서는 이 성에 이르지 못할 것이기 때문에 오던 길로 돌아가라 이렇게 경고의 말씀을 하고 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35절 말씀에서는 결국 하나님의 응답하심으로 이 앗수르의 군대, 이 18만 5천 명의 이 앗수르 군대가 생명을 잃게 되는 것이 또 오늘 이 마지막 하나님의 그 응답하심을 저희들이 보게 됩니다. 자, 이렇게 좀 간단하게 살펴보았는데 바로 예루살렘을 침략해 들어왔던 이 앗수르 군대를 남유다가 하나님에 의해서 승리하게 되는 바로 이 사건을 바로 말씀하고 있죠. 그리고 이러한 배경을 가지고 오늘 이 시편 76편이 쓰여졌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이 시인은 이 승리에 대해서 바로 2절과 3절 말씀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다시 오늘 본문으로 돌아와서 우리 시편 76편 2절과 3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의 장막은 살렘에 있으며 그의 처소는 시온에 있도다. 거기에서 그가 화살과 방패와 칼과 전쟁을 없이 하셨도다. 아멘. 먼저 2절에서 이 살렘과 시온은 바로 이 예루살렘 성을 지칭하는 표현입니다. 다시 말해서 그의 장막과 그의 처소가 살렘과 시온에 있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에 거하신다. 바로 예루살렘에 임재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3절에서는 바로 하나님이 그 예루살렘을 거처로 삼아서 예루살렘을 공격하는 모든 대적들의 무기를 꺾으시고 전쟁을 그치게 하셨다라는 것이 오늘 바로 이 시인의 고백이죠. 이렇게 시인은 하나님의 그 응답하심과 또한 전쟁에 이기게 하신 하나님의 그 일하심과 그 역사하심을 선포하는 것으로 오늘 본 시편의 시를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또 5절과 6절 말씀에서 이 대적들을 어떻게 이기셨는지 또한 말씀을 하는데 우리 5절 말씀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마음이 강한 자도 가진 것을 빼앗기고 잠에 빠질 것이며 장사들도 모두 그들에게 도움을 줄 손을 만날 수 없도다. 아멘. 마음이 강한 자의 것들을 빼앗으셨다. 그리고 그들을 잠이 들게 하셨다라는 이 말씀은 바로 이 앗수르, 이 대적들의 모든 자원, 무기, 이 모든 것들을 다 빼앗으시고 그들의 생명을 취하셨다라는 말씀이 바로 오늘 이 5절 말씀입니다. 그리고 또 6절을 한번 눈으로 보시면 바로 이 대적들이 자랑하고 의지하는 것들을 무력화시킨 말씀이지요. 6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이 병거와 말을 다 깊이 잠들게 하셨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이 병거와 말은 이 앗수르의 이 군대를 지칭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병거와 말은 앗수르의 자랑이었고 그들이 전적으로 의지하는 바로 그 무기였죠. 바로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자랑하고 의지하는 모든 것들을 무력화시키셨다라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향한 응답하심, 또 이스라엘을 위해서 행하신 것들을 오늘 이 시인은 오늘 자신의 이 노래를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이 이스라엘의 대적들을 멸하시고 또 이스라엘을 구원하셨을까? 오늘 본문은 단 하나의 중요한 이유를 말씀을 합니다. 우리 함께 9절 말씀, 우리 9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곧 하나님이 땅의 모든 온유한 자를 구원하시려고 심판하러 일어나신 때로다. 아멘. 예, 바로 그것은 온유한 자들의 구원을 위함이었습니다. 온유한 자들, 신실하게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믿음을 지키고 있는 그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늘 응답하시고 또한 전쟁을 그치게 하셨음을 오늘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온유하다라는 것은 단순히 착하고 또 온순하고 유약하다라는 의미이기보다는 환난과 고난과 이 고통의 순간에도 믿음으로 인내하는 사람들을 가리키는 말씀이고, 그 어떤 유혹과 시험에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그 심지가 견고한 사람들을 가리키는 것이 바로 온유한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사야 26장의 말씀에 보면 심지가 견고한 자를 하나님께서 평강으로 지키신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향한 이 믿음의 뿌리를 견고히 내리고 있는 사람들을 가리키는 것이 바로 이 온유한 사람들이죠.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보면 결국 절체절명의 위기와 생명의 위협 속에서 믿음을 지키면서 기도하는 바로 이 히스기야 왕 또 이 남유다의 백성을 가리킨다고 할 수 있습니다. 결국 결론적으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향한 이 신실한 믿음을 지켜나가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 하나님의 이 성도들을 위해서 싸우시고 함께하시고 일하신다라는 것을 오늘 저희들이 확인하게 됩니다.
열왕기하 19장 말씀에 보면, 열왕기하 19장 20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보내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앗수르 왕 산헤립 때문에 내게 기도하는 것을 들었노라. 아멘. 이렇게 말씀을 하지요. 히스기야 왕의 그 기도를 들으시고 전쟁을 그치게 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심지가 곧은 사람의 이 믿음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 기도를 들으시고 자기 백성을 위해서, 그 기도하는 그 온유한 사람을 위해서 일하시는 분이죠. 여러분, 동일하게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바로 이렇게 기도하고 또 이런 응답을 받아야 될 줄 압니다. 우리의 믿음이 주님 앞에 견고히 뿌리 내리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바라겠고, 여러분 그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주님 앞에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오늘 이 시인은 우리가 그러한 하나님을 일평생 경외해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7절 말씀에 주께서는 경외 받으실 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고, 11절 말씀에서도 동일하게 말씀하고 있죠. 그리고 오늘 본문은 이 하나님을 경외한다라는 것은 구체적으로 서원을 갚는 것이고 또한 아낌없이 헌신하고 섬기는 것이다라고 성경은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11절 말씀, 본문 우리 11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께 서원하고 갚으라. 사방에 있는 모든 사람도 마땅히 경외할 이에게 예물을 드릴지로다. 아멘. 예, 서원할 것을 말씀을 하고 있죠. 여러분 가만히 보시면 너희는 하나님께 서원하고 갚으라 이렇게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서원했던 것을 갚으라 이렇게 말하지 않고 오늘 서원하고 갚으라 이렇게 말하죠. 그러니까 과거에 있었던, 내가 과거에 서원했던 그 어떤 것에 대한 것이 아니라 오늘 지금 하나님께 서원하여 갚으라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또 전쟁에서 승리게 하신 그 하나님을 위해서 오늘 우리가 마땅히 살아가야 할 그 삶의 결단을 하면서 오늘 또 지금 헌신하고 섬기고 희생할 것에 대한 명령 또 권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어떤 큰 서원이라고 생각하지 않아도 됩니다. 뭐 전 재산을 드리고 또 어떤 큰 어떤 결단을 하는 것이 아니라 원망과 불평이 아닌 또 감사하는 것, 또 하나님을 향해서 찬양하는 것, 그리고 교회와 성도를 위해서 또 기도하는 것, 그리고 내 시간의 일부 또 내 물질의 일부를 주님과 교회를 위해서 아낌없이 드리는 것, 이러한 작은 헌신의 하나하나를 말씀하시고 또 요구하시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는, 그리고 오늘도 여전히 변함없이 우리를 위해서 일하실 하나님을 위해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을 위한 또 작은 결단의 삶인 줄 압니다. 그에 합당한 서원과 결단을 오늘도 기도하시면서 주님께 내어드리고 또한 헌신과 섬김의 그러한 믿음의 길로 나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그 온유한 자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들을 위해서 일하시고 그들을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와 사랑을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또한 동일하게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우리의 기도를 귀 기울여 들어주시고 우리를 위해서 일하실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를 위해 싸우시는 그 주님을 향하여서 오늘도 마땅히 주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믿음의 결단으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복된 하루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예, 오늘 함께 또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또 함께 여러 가지 개인의 기도 제목을 놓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주보를 또 참고하시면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또 사도행전적인 교회, 또 25년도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또 교회로서 또 믿음의 그런 삶을 살아가는 교회 되기를 위해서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여름 사역을 앞두고 있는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여름 사역을 통해서 우리 다음 세대들의 자녀들의 신앙과 성품과 실력이 자라도록 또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우리 여름 사역 되도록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여전히 아픔 가운데 있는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또 함께 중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우리 말씀을 또 붙들고 또 여러 가지 개인과 교회의 기도 제목을 놓고 함께 합심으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